지난번에 어, 삽목으로 번식시킨 어, 다섯 줄기를 어, 잘라서 그 가벼운 상토에 꽂았던 어, 애플민트를 오늘 어, 저게 요청에 의해서 예쁜 화분으로 어, 이식을 시키는 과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뿌리 발달했죠? 한 삼십 일 정도에 요 정도로 나옵니다. 자, 이제 망을 깔고요. 어, 어, 마사 섞인 흙을 살짝만 하고, 어, 모래, 어, 모래 성분이 많은, 어, 바위가 잘게 부서진 거죠.
마사가 뭐예요, 선생님?
모래 성분이 많은, 자, 키가 높아서 화분보다, 음.
선생님, 그 상토라는 거랑 마사랑은 어떻게 식물 키울 때 어떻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어, 상토는, 어, 가볍고 가벼운 흙으로 그 영양을 과하게 넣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보습성이 우수해서, 어, 어린 묘를 심거나 어떤 이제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널리 애용되고 있지만, 어, 정식적인 이제 식물을 이제 건강하게 오래 기르기 위해서는 통기성이 가미되는 마사, 모래 성분 굵은 것이 반드시 섞여진, 어, 흙들을, 어, 배양된 토, 토양들을 사용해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그 흙은 마사가 대략 몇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영양, 이제 여러 가지 배양된 흙과 마사가 한 삼 대 일?
마사가 삼분의 일이에요?
아니, 영양이 삼, 뭐, 어, 마사가 일 정도.
어.
어. 이렇게 해서 물 받이 높이가 일부 있게 해서.
영양이 있는 흙이 일이고 마사가 삼이라고요?
아니죠. 어, 보통 이제 영양 들어있는 흙을 이 비율로, 마사가 일 비율로.
음. 아.
근데 이거는 식물에 따라 달라요.
식물에 따라 달라요?
어, 저기 뭐야, 마사지를, 그러니까, 어, 배수가 잘 되는 것 가운데 잘 자라는 흙은 마사가 이 부분이 들어가야 되겠죠.
음, 식물에 따라 흙을 바꿔줘야 돼요?
어, 그렇죠. 그런데 민트류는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은 영양토가 이, 마사가 일 정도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음, 감사합니다. 아.